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할 명소는 대구 달성에 있는 송해공원입니다. 구마고속도로를 벗어나 대구시 달성군을 달리고 있습니다.
1, 2 주차장 여기로 가는 거 아니야?
낯익은 캐릭터가 보이는 이곳은 송해공원입니다. 방송인인 송해씨와 특별한 인연이 있나 봅니다.
같은 거라니까? 다른 곳인가 여기는?
전국노래자랑 프로그램 진행을 1988년 5월 8일부터 시작하여 95세로 기네스북의 최고령 TV 음악 경연 프로그램 진행자로 등재되었지요. 지난 6월 8일 별세하시기 얼마 전까지 진행을 하셨습니다. 먼저 이국적인 풍경을 자아내는 풍차가 있는 곳으로 갑니다. 산들바람에 풍차 날개가 여유롭게 돌고 있습니다. 옥연지에는 분수가 거침없이 쏟아지고 있고요. 사방이 탁 트여 송해공원 전경을 둘러보기에 아주 좋습니다. 풍차 내부는 달성군 일대의 생태계를 설명해 놓았습니다. 삿갓을 쓰고 있는 송해 캐릭터가 반기는 곳은 백세교입니다. 한번 이 다리를 건너면 100세까지 살고 두 번 건너면 무병장수한다는 그럴듯한 설명이 있습니다. 다리가 휘어진 모양을 한 것은 태극 문양을 형상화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중간에 2층 정자가 놓여있는데 백세정입니다. 1층에는 음료수 자판기가 있고 2층은 전망대입니다. 백세정에서 바라보는 조망은 정말 속이 후련할 정도로 좋습니다. 시원한 분수를 바라보며 백세교를 건너갑니다. 다리 사이에 있는 유리판은 아쉽게도 흐려져 호숫물이 잘 안 보이네요. 갈림길이 나오는데 어디로 가야 할까요? 커다란 물레방아를 먼저 보기 위해 왼쪽으로 갑니다. 산그늘이 진 길을 걸으니 시원해서 산책하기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동화 속 한 장면처럼 아기자기하게 꾸며 놓았습니다. 아이들이 오면 무척 좋아할 것 같습니다.
송해공원 안내도를 살펴보고 탐방길을 다시 나섰습니다. 생뚱맞게 대구 달성에 있는 이곳이 왜 송해공원일까요? 방송인 송해씨는 실향민으로 이곳 아가씨와 결혼하였으며 수시로 이 옥연지를 찾아 실향의 아픔을 달랬다고 합니다. 처가를 제2의 고향으로 여겨 본인의 묏자리까지 마련하였으며 대구 달성군 명예 군민이자 홍보대사로 일했다고 합니다. 달성군은 이러한 인연으로 공원 이름을 송해공원이라 한 것이지요. 착시를 이용한 공중에서 쏟아지는 수도꼭지가 이채롭습니다. 물레방아는 언제 보아도 정겹게 느껴집니다. 수면 위에는 여러가지 LED 조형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송해공원의 밤은 오색찬란한 불빛으로 더욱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저수지 풍경을 담은 멋진 사진이 잔뜩 기대됩니다. 다시 백세정을 지나는데 그림 같은 풍경이라고 해야겠네요. 때마침 웅장하게 펼쳐지는 분수쇼가 시원함을 선사합니다. 갈림길에서 이번에는 백세쉼터 방향으로 갑니다. 숲이 우거진 수변을 따라 데크로드가 설치되어 있어. 숲이 우거진 수변을 따라 데크로드가 설치되어 있어. 오르내림이 거의 없어 산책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송해씨 노랫소리와 함께 광장과 전망대가 나타났습니다. 오늘이 가장 젊다라는 구호가 왠지 공감이 갑니다. 이제 표지판이 가리키는 금굴을 향해 갑니다. 이름이 금굴이니 노다지가 숨겨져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 오르막길이긴 하지만 이내 금굴 입구가 나타났습니다. 둥근 바위가 모여있는데 용의 알이라고 합니다. 중생대 백악기의 화강암이 풍화작용을 거쳐 둥글게 변한 것으로 호텔 아젤리아 공사 현장에서 발굴된 무리의 일부를 옮겨온 것이라고 합니다. 옥연지 금굴의 입구로 들어섭니다.
옥연지 금굴은 일제강점기 때 만들어진 금광이었다고 합니다. 금굴 내부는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시원함의 깊이가 사뭇 달랐습니다. 화려한 조명으로 재미있게 꾸며진 볼거리도 많아 8203 가족과 함께 방문하면 더 좋을 것 같은 곳입니다. 금굴이라 금으로 만든 보물이 가득 있고 알라딘 요술 램프를 만지며 소원을 빌 수도 있군요. 다른 관광동굴에 비해 화려하지는 않지만 송해공원에 오신다면 꼭 금굴까지는 다녀보시길 바랍니다. 송해공원은 옥연저수지 일원 4만 7천여 제곱미터에 걸쳐 조성되었는데요. 공원과 함께 조성된 옥연지 둘레길은 옥연지 일대의 자연을 가까이에서 살펴볼 수 있는 생태탐방로입니다. 옥연지 둘레길의 길이는 3.5km라고 합니다. 농업용수 공급을 위해 만들어진 옥연지는 송해공원이라는 새로운 관광명소로 발돋움을 하는 셈입니다. 우리는 차량을 이용해 구름다리가 있는 곳으로 이동합니다. 나팔꽃 인생이라는 송해 노래비가 있네요. 코미디언이자 방송인 줄은 알았지만 가수로 활동했다는 건 처음 알았습니다. 절벽과 옥연지를 이어주는 송해 구름다리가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옥연지 두 개 위치하여 송해공원 전경을 바라보기 참 좋네요. 절벽을 타고 흘러내리는 폭포 또한 일품입니다. 겨울이면 얼음 빙벽으로 탐방객을 즐겁게 해줄 것 같습니다. 비록 인공폭포라 하지만 멋진 광경을 선사해줍니다. 데크로드로 이어지는 산책길은 옥연지 둘레길입니다. 이 데크로드는 옥연지 둘레길로 이어져 있습니다. 100m쯤 오르면 이내 전망대가 나타납니다.
전망대에 오르니 시야가 탁 트여 옥연지가 한눈에 보입니다. 송해공원에는 다양한 포토존이 있어 볼거리가 꽤 쏠쏠합니다. 시간은 어느새 흘러 귀가를 서둘러야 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상당한 넓이에다 갖가지 볼거리와 편의시설이 가득한 송해공원은 입장료와 주차요금이 모두 무료라서 가족 나들이하기 참 좋습니다. 방송인 송해씨는 가셨지만 송해공원이 있는 한 영원할 것 같습니다.
왜 말이
권샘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